주안이 사랑해 딱딱짝 주안이 짝짝 사랑해.
Like when I took her back home that uh, yes, she was like perfectly fine.
제 손 닦고 있잖아.
I mean, she was like she didn't have any fever, nothing. She was like she had just had her food, had a nap. Yeah, good night.
You're good.
네.
Yes, J J. Hello, Miss Genesis.
Hello, Genesis. Hey.
Oh, what's that? Get your magnets. 이거 뭐야? 가자. 알았어. 집에 가져갔어요, 주한이. 집에 가져가세요.
보여주는 거야.
응.
주한아, 그거 뭐야? 누가 줬어?
엄마 손이 왜 이렇게 안 가?
저리 가. 왜 안 가? 주한아, 지금 어디 가?
엄마 물 하지 마, 물.
아, 물 하면 안 돼.
어, 고마워.
주한아, 지금 어디 가? 자, 뛰어. 하나, 둘, 셋.
예.
뛰어. 아빠 뛰자.
뛰어, 엄마.
피피해야 돼. 피피해야 돼.
더 나와야지. 시작. 네. 아. 해야지 안 해. 자, 여기, 저 여기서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, 일곱,
다섯, 여덟, 여덟, 아홉, 열.
잘했어. 하나, 숨차. 자, 이렇게 해봐. 엉덩이 쳐. 해봐, 자, 엉덩이 쳐. 자, 보여줘. 좀 잘하잖아, 이거.
무서워. 엄마, 얘를 들어.
아빠 도와줄게. 하나.
엄마 들어.
시작. 오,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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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봐, 엄마 봐. 주로 엄마 봐야지.
엄마 봐봐. 아이고 잘하네, 주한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<laughs>
이거, 아들,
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열.
야, 잘했어.
주한아, 이거.
어? 아빠 이렇게 봐.
이렇게?
아니 이렇게.
됐어, 그만 찍어.
아! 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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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 <laughs> 웃는 거야? 우! 우! 가고? 세연아.
주하나 먹어 먹어.
올려놔. 저거 걸려.
되겠다.
옳지, 옳지, 옳지.
오.
어. 손 빼줘. 잠깐만.
아, 지가 해봐 해봐. 지가 손 빼.
할 수 있어.
근데 저 옆에.
그러니까. <laughs> 저거 뭐야? <laughs> 무슨 자세야? 어. 귀여워. 아이고, 우리 자연이 귀여워.
저 팔 괜찮은 거야, 저렇게 해도?
이게 자기가 빼야 돼. 팔 뺄 줄 알아야 돼, 얘가.
팔 다칠 것 같은데? 무서워.
아니야. 여기 있어. 자연아, 엄마 여기. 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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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 이거 뺐다. 한 거야, 지금?
어.
까끄가. 손 빼. 손, 손, 손 이거 빨. 옳지.
뺐다. 아.
와. 뒤집었다. 뒤집었다.
어? 저 뭐야?
왔다! 왔다!
저 뭐야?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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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자, 지지, 지지. 아빠, 아빠 줄게.
Mine!
저 들어가.
So mine! This is mine!
알았어, 들어가. 알았어, 들어가.
My
춤 춰줘, 춤 춰줘, 좋으면.
그게 좋아서 춤추는 거야? 보여줘, 주하나. 오! 오! 주하나, 그거 뭐 하는 거야? 오! 주하나. 이야, 잘한다. 주하나, 그거 뭐 하는 거야? 주하나. 주하나, 가방 좋아? 어디가 이제 지금?
그래.
교회가? 교회 가서 뭐 할 거야?
캔디.
캔디 먹을 거야? 가방 보여줘봐, 주하나. 예! 너무 예쁜데, 그지?
어.
주하나 끝?
예?
처음 먹는 건데 처음.
처음으로 먹는 우리 딸의 떡빵.
이게 맛있나 봐. 처음인데 처음인 것 같지 않은 모습이야.
주하나 맛있어? 귀여워. 맛있지?
이 이빨 간지러운 걸 보면 돼. 빨리 먹어.
따라다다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실사랑 두게 하소서 나에게.